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이야기 중 하나는 잘생기고 경제적으로 성공한 소위 알파남들이 연애시장을 독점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알파남들이 가진 독점적 위치는 단순히 외모와 경제적 능력에 그치지 않고 그들의 무책임한 성적 행동과도 연결되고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의 매력을 바탕으로 다수의 여성들과 자유로운 관계를 맺고 있으며 이 과정에서 성병 확산의 주범으로 지목되기도 합니다. 특히 매독과 같은 성병이 빠르게 퍼지고 있다는 점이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최근 매독 감염 신고 건수가 2배 급증하며 전체 성병의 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일본에서 코로나 팬데믹 동안 매독이 유행했던 상황과 유사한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매독은 전염병으로 분류되어 감염 신고가 의무화되기에 통계적으로 확인 가능한 문제입니다. 알파남들은 성병이 치유 가능하다는 인식을 가지고 있으며 이러한 태도로 인해 관계에서 콘돔 사용을 피하고 질내 사정을 즐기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반면 여성들은 이들에게 선택받기 위해 위험을 감수하며 이를 허락하는 경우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연애시장에서 알파남의 독점 현상을 강화하고 여성들이 그들에게 종속되는 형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결국 이러한 현상은 연애와 관계에 있어 건강과 안전을 뒷전으로 하는 경향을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소개팅 앱의 활성화는 이러한 문제를 가속화시키고 있습니다. 앱을 통해 만난 사람들이 관계를 맺는 과정에서 성병 감염의 위험성이 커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를 방지하려는 노력을 기울이지 않고 있습니다. 여성들 사이에서는 평범한 남자를 선택하는 대신 알파남과의 관계를 선호하는 심리가 강해지고 있습니다. 이는 알파남과의 관계를 통해 얻는 만족감이 잠재적 위험을 넘어선다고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선택은 개인의 건강과 사회적 문제를 유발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이제 우리는 이러한 현상에 대해 경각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알파남 독식 현상이 지속될 경우 성병 확산과 같은 부작용이 더욱 심각해질 것입니다. 특히 소개팅 앱을 통해 관계를 시작하는 사람들은 건강과 안전을 우선시하며 책임 있는 행동을 취해야 할 것입니다. 자유로운 연애와 성적 행동의 시대에서 개인과 사회가 이를 감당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때입니다.